인생을 잡아야 돼.
어서 오세요. 인생사진관입니다. 어떤 사진 찍으러 오셨죠?
어머니 여권 사진.
이민 가기 전에
연애할 때 그냥 마지막 사진?
인생 사진이요?
수십 년 후로 분장을 해서 네.
재밌을 것 같긴 하네.
찍읍시다.
이벤트 같은 건가요?
한번
어때?
저희야 뭐 재밌을 것 같긴 해요.
몇 년 후의 모습이 궁금하신지 좀 체크 좀 부탁드릴게요.
그냥 30년 하자.
그런 30년 후 사진을 괜찮겠어?
<laughs> 멀리 가.
자, 이제 서로 돌아보실까요?
너무 속상해. <laughs> 못 보겠어.
왜 이렇게 늙었어?
나이 먹어도 이렇게 곱네. 진짜 할머니 같지.
고생 많이 했나 보다. 이상해. 나 진짜 웃길 줄 알았거든.
와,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하다.
아버지 닮았구나라는 생각이
그냥 그대로 촬영 진행하겠습니다. 살짝 미소 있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30년 후, 뭐 20년 후, 40년 후에 대한 모습을 생각해 본 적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.
어떻게든 내가 건강해서 좀 더 오래 <laughs> 지켜줘야 되겠다.
아, 근데 진짜 잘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진짜 들더라고요. 주름 하나라도 진짜 곱게 더 챙기면서 살아야겠다는 생각도 들고.
사랑하는 사람과 더 오래 있고 싶다.